여러분, 혹시 창업을 준비하면서 사무실 문제 때문에 잠 못 이루고 계신가요? 아니면 이미 비상주 사무실을 이용하고 있는데 최근 국세청 세무조사 소식 듣고 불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도 삼 년 전 처음 창업할 때 정말 막막했거든요. 서울에서 사무실 얻으려면 보증금만 몇천만 원, 월세도 수백만 원씩 나가니까 이제 막 시작하는 창업자한테는 정말 부담이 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비상주 사무실이나 공유 오피스를 알아보시는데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작년부터 국세청이 공유 오피스를 이용한 편법 사례들을 집중 단속하겠다고 발표한 거 아시죠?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말씀드릴게요. 서울 강남에 살면서 실제 업무도 강남에서 하는데 서류상 주소만 김포나 송도 같은 곳에 공유 오피스로 해놓고 청년 창업 감면 혜택을 더 많이 받으려던 사례들이 대거 적발된 거예요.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안에서 창업하면 감면 비율이 오십 퍼센트인데 바깥 지역에서 하면 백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서울에서 일하면서 서류상으로만 다른 지역에 있는 척하는 주소 세탁이 만연했던 거죠. 국세청 입장에서는 당연히 가만히 있을 수 없었겠죠. 그래서 지금은 정말 까다롭게 확인해요. 아이피 추적부터 시작해서 카드 사용 내역, 출입 기록, 심지어 주변 씨씨티비까지 확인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 중에 그럼 비상주 사무실 쓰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에요. 올바른 방법으로 이용하면 전혀 문제없어요. 오히려 창업 초기에는 정말 유용한 솔루션이 될 수 있거든요. 문제는 뭔지 모르고 무작정 저렴한 곳만 찾다가 나중에 세무조사 받고 낭패를 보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아는 후배 하나는 월 오만 원짜리 비상주 사무실 쓰다가 세무조사 받고 추징세금만 삼백만 원 넘게 나왔어요. 결국 처음부터 제대로 된 곳 이용했으면 들었을 비용의 몇 배를 더 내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안성 지역에서 비상주 사무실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이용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해요. 안성이 왜 창업하기 좋은 지역인지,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하는지, 그리고 실제로 세무조사에서 문제없이 통과한 사람들은 어떤 준비를 했는지까지 모든 걸 다 공개할 예정이거든요. 특히 마지막에는 제가 직접 확인해본 안성 지역의 추천 공유 오피스 정보도 드릴 테니까 끝까지 꼭 봐주세요. 혹시 지금 비상주 사무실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이 영상 하나면 모든 궁금증이 해결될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본문 일 부 마이너스 위험 요소와 대응 방안. 자, 그럼 먼저 왜 갑자기 비상주 사무실이 위험해졌는지부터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국세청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공유오피스 관련 세무조사가 전년 대비 삼백 퍼센트 증가했어요. 그만큼 편법 사용 사례가 많았다는 뜻이겠죠? 가장 큰 문제가 된 건 바로 실체 없는 사업장 문제였어요. 서류상으로는 경기도나 인천에 사업장이 있다고 해놓고 실제로는 한 번도 그곳에 가본 적이 없는 경우들이 적발된 거죠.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어씨는 서울 역삼동에 거주하면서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했는데 서류상 주소는 김포의 한 공유 오피스로 해놨어요. 청년 창업 감면을 백 퍼센트 받기 위해서였죠. 그런데 세무조사에서 뭐가 문제가 됐냐면 김포 공유오피스 출입 기록이 일 년에 삼 번뿐, 세금 계산서 발행할 때 아이피가 모두 서울 역삼동, 사업용 카드 사용 내역이 구십구 퍼센트 서울 지역, 심지어 김포까지 가는 교통비 기록도 없음. 결과적으로 가산세 포함해서 오백만 원 넘게 추징당했어요. 처음에 절약하려던 세금보다 훨씬 많은 돈을 내게 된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세무조사에서 문제없이 통과할 수 있을까요? 로뎀 세무법인에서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세무조사를 무사히 통과한 분들은 네 가지 공통점이 있었어요. 첫 번째, 국세청 관련 업무는 반드시 공유 오피스에서 처리. 세금 계산서 발행, 부가세 신고, 종합소득세 신고 등 국세청과 관련된 모든 업무는 해당 사무실에서 해야 해요. 왜냐하면 아이피 추적으로 위치가 다 기록되거든요. 이걸 집에서 하면 바로 들통나요. 저희 채널 구독자 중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번거로웠는데 막상 해보니까 세무 업무할 때 집중도 더 잘 되고 실수도 줄어들더라고요. 두 번째, 실제 업무 활동 사진을 정기적으로 촬영. 이게 정말 중요해요. 그냥 사무실에 앉아있는 사진이 아니라 실제로 업무하는 모습을 찍어야 해요. 노트북 켜고 작업하는 모습, 화상회의하는 장면, 기획서 작성하는 모습, 고객과 전화 통화하는 장면. 한 달에 최소 사 오 번은 이런 사진을 찍어두세요. 세무조사 때 이보다 확실한 증거는 없어요. 세 번째, 출입기록 관리. 공유 오피스 출입 시스템을 적극 활용해야 해요. 카드키든 앱이든 들어갈 때마다 기록이 남잖아요. 세무사들이 권하는 건 최소 주 이 회 이상 방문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주일에 팔 시간, 한 달에 삼십이 시간 이상은 그곳에서 업무하는 셈이니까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어요. 네 번째, 사업용 카드 사용 이력 만들기. 이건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정말 중요해요. 공유 오피스 근처에서 점심이나 커피 등 식음료 구매, 주유 사무실 오가면서 문구용품이나 사무용품 구매, 심지어 택시비까지. 이런 걸 사업용 카드로 결제하면 그 지역에서 실제로 활동했다는 증거가 되거든요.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공유 오피스에서 택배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사업과 관련된 물품들을 그곳으로 배송받으면 활동 증거가 하나 더 추가되는 거죠. 실제로 세무조사를 받은 B씨 사례를 보면 이분은 이 네 가지를 모두 준비해놨더니 조사관이 이 정도면 충분히 실체가 있는 사업장으로 인정된다고 하더래요. 반대로 C씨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가고 사진도 안 찍고 카드 사용도 안 했더니 결국 추징세금을 내게 됐고요. 여러분도 비상주 사무실 이용하실 때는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해주세요. 그럼 이제 업종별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삼 단락 본문 이 부 마이너스 업종별 활용법과 안성의 장점 천 단어 이상. 이제 업종별로 비상주 사무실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콘텐츠 제작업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한테는 비상주 사무실이 정말 유용할 수 있어요. 집에서는 가족들 때문에 집중이 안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실제로 유튜버 김모 씨는 안성 공유 오피스를 이용한 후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집에서는 영상 기획할 때 티비 소리, 가족들 대화 소리 때문에 집중이 안 됐는데 공유 오피스에서는 정말 조용하게 기획에만 몰두할 수 있어서 아이디어도 더 많이 나오고 콘텐츠 품질도 훨씬 좋아졌어요. 유튜버들이 공유 오피스에서 하면 좋은 업무들. 영상 기획 및 스크립트 작성, 썸네일 디자인 작업, 구독자 댓글 관리 및 소통, 브랜드 미팅 및 협업 논의, 라이브 방송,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 특히 구독자들과 소통할 때 전문적인 배경에서 하면 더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전자상거래업 운영하시는 분들, 온라인 쇼핑몰이나 마케팅 대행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공유 오피스가 큰 도움이 돼요. 실제 사례로 쇼핑몰을 운영하는 이모 씨는 이런 식으로 활용하고 계세요. 오전에는 집에서 주문 처리, 고객 상담. 오후에는 공유 오피스에서 상품 등록, 마케팅 기획. 중요한 공급업체 미팅은 공유 오피스 회의실 이용. 이렇게 하니까 업무와 생활이 분리돼서 효율성도 올라가고 세무적으로도 안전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이티 개발업 종사하시는 분들. 개발자들은 보통 집에서도 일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공유 오피스에서 하면 더 좋은 점들이 있어요. 프리랜서 개발자 박모 씨의 경험담. 집에서는 게임이나 유튜브 같은 유혹이 많았는데 공유 오피스에서는 정말 코딩에만 집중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다른 창업자들과 네트워킹도 되고 가끔 프로젝트 협업 기회도 생기더라고요. 개발자들한테 추천하는 공유 오피스 활용법. 집중이 필요한 코딩 작업, 클라이언트와의 화상 미팅, 시스템 설계 및 기획 업무, 팀 프로젝트 협업. 그런데 왜 하필 안성일까요? 안성이 창업하기에 정말 좋은 조건들을 갖추고 있거든요. 첫 번째, 서울 접근성이 뛰어나요.
일 호선 전철로 서울역까지 일 시간 십 분, 경부고속도로로 강남까지 오십 분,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까지 이십 분, 여기서 서울역까지 삼십 분. 실제로 안성에서 사업하면서 필요할 때마다 서울 미팅 다니는 분들 많아요. 오히려 서울 외곽 지역에서 강남 가는 것보다 빠른 경우도 있어요. 두 번째, 비용 효율성이 압도적이에요. 서울에서 작은 사무실 하나 얻으려면 보증금 이 삼천만 원에 월세 백만 원은 기본이잖아요. 안성에서는 같은 돈으로 훨씬 넓고 좋은 공간을 쓸 수 있어요. 실제 비교해보시면 서울 강남 소형 오피스텔 보증금 삼천만 원, 월세 백오십만 원. 안성 비상주 사무실 월 일 오만 원 보증금 없음. 안성 전용 사무실 보증금 삼백만 원, 월세 삼십 오십만 원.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 세 번째, 정부 지원 혜택이 많아요. 경기도 창업 지원 정책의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청년 창업 감면도 백 퍼센트 적용받을 수 있어요. 네 번째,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요. 안성시청, 세무서, 등기소 등 관공서 접근성 좋음. 대형마트, 카페, 음식점 등 편의시설 충분. 주차 걱정 없음. 서울과 가장 큰 차이점. 다섯 번째, 사업 환경이 안정적이에요. 서울처럼 임대료가 갑자기 폭등할 위험이 적고 장기적으로 사업 계획을 세우기에 좋아요. 실제로 안성에서 삼 년째 사업하고 있는 김모 씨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서울에서 멀어서 걱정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장점이 훨씬 많아요. 비용은 절약되고 스트레스는 줄어들고 오히려 업무 효율성은 더 높아졌어요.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떤 공유 오피스를 선택해야 하는지, 피해야 할 곳은 어떤 곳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결론부 마이너스 구체적 추천과 실행 방안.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떤 공유 오피스를 선택해야 하고 어떤 곳은 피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 피해야 할 공유 오피스의 특징들. 첫 번째, 실제 공간이 없거나 부실한 곳이에요. 서류상으로만 존재하는 페이퍼 컴퍼니 같은 곳들이 있어요. 실제로 가보면 작은 원룸에 책상 하나 달랑 있거나 아예 일반 주택인 경우도 있어요. 이런 곳들은 세무조사 때 실체 없는 사업장으로 판정받을 확률이 높아요. 두 번째, 비상주는 방문할 수 없다고 하는 곳들이에요. 이런 곳들은 아예 처음부터 편법적으로 운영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실제로 업무하러 가겠다고 하면 안 된다고 하거든요. 이런 곳 쓰면 나중에 백 퍼센트 문제가 됩니다. 세 번째, 업력이 너무 짧은 곳이에요.
갑자기 생겼다가 갑자기 사라지는 곳들이 있어요. 그러면 주소 변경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번거로움이 생겨요. 최소 이 삼 년 이상은 운영된 곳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어떤 곳을 선택해야 할까요? 제가 직접 안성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확인해 본 결과 트리플 공유오피스 안성점을 추천드려요. 왜 이곳을 추천하는지 구체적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실제 업무 공간이 제대로 갖춰져 있어요. 개인 업무 공간 십여 개석, 회의실 두 개 사 인용, 팔 인용, 휴게 공간 및 카페 시설, 프린터, 복사기 등 사무기기 완비. 실제로 가보시면 다른 창업자들이 진짜로 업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두 번째, 출입 관리 시스템이 체계적이에요. 카드키 시스템으로 출입 기록이 자동으로 남고 이게 나중에 세무조사 때 중요한 증거가 돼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 출입 가능하니까 여러분 일정에 맞춰서 이용할 수 있고요. 세 번째, 가격이 정말 합리적이에요. 월 일만 원이면 주소 사용부터 우편물 수령, 기본적인 업무 공간 이용까지 모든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요. 추가로 회의실이나 전용 데스크가 필요하면 별도 요금을 내면 되고요. 네 번째, 위치가 좋아요. 안성시청, 세무서와 가깝고 안성역에서도 차로 십 분 거리예요. 주변에 식당, 카페, 마트 등이 많아서 사업용 카드 사용 내역 만들기에도 좋아요. 다섯 번째, 운영진이 창업 경험이 있어서 실질적인 조언을 받을 수 있어요. 단순히 공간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창업 관련 세무, 법무 상담도 받을 수 있어서 초보 창업자들한테는 정말 유용해요. 실제 이용자 후기도 들어보세요. 안성에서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는 최모 씨 삼십이 세 후기. 처음에는 그냥 주소만 빌리려고 했는데 막상 이용해보니까 업무 공간으로도 정말 유용해요. 집에서는 집중이 안 되던 기획 업무들을 여기서 하니까 시간당 생산성이 이 배는 늘었어요. 그리고 고객이나 공급업체 미팅할 때도 훨씬 전문적인 이미지를 줄 수 있어서 계약 성사율도 높아졌고요. 콘텐츠 제작업을 하는 김모 씨 이십구 세 후기. 유튜브 영상 기획할 때 조용한 환경이 꼭 필요한데 집에서는 한계가 있잖아요. 여기서는 정말 집중해서 기획할 수 있고 다른 창업자들과 정보 교환도 되니까 일석이조예요. 무엇보다 세무조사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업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마지막으로 실행 단계를 정리해드릴게요. 일 단계 상담 및 견학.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상담받고 직접 가서 시설을 확인해보세요. 이 단계 계약 및 시설 이용. 필요한 서비스에 맞는 요금제를 선택하고 계약하세요. 삼 단계 정기적인 방문 및 업무. 주 이 회 이상 방문해서 실제 업무를 처리하세요. 사 단계 증거 자료 수집. 사진, 출입 기록, 카드 사용 내역 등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창업을 위한 마지막 조언. 비상주 사무실은 그냥 도구예요. 중요한 건 그 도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죠. 단순히 세금 절약만 생각하지 마시고 실제로 사업 성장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활용하세요. 창업 초기에는 모든 비용이 부담스럽지만 제대로 된 선택을 하면 나중에 훨씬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어요. 특히 안성은 서울 접근성도 좋고 비용 부담도 적고 정부 지원도 많으니까 창업하기에 정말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어요. 여러분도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참고해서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고 모든 분들의 창업이 성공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창업 초기 세무관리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창업을 응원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